뚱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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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 뚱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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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뚱. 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지금 허팝의 손에는 줄 달린 인형이 있는데요. 이 인형은 위에 줄을 당기면 이렇게 춤을 춘답니다. 또또또또또. 이런 식으로 오늘은 허팝이 줄 달린 인형으로 변신해 볼 건데요. 여기 줄이 있잖아요. 이 줄을 허팝 손이랑 발에 묶고 저 위에 이 층에 올릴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저 줄을 랜덤으로 막 당길 거예요. 그러면 허팝이 막 손이 올라갔다가 발이 올라갔다가 하겠죠. 막 이러면서 이제 허팝의 댄스 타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어, 어, <laughs> 미안. 아, 살살 살살 살살. 싹! 으아! 땅땅. 간다. 아, 간다. 그렇지. 아, 하나, 둘, 셋. 아, 우와, 잡았다. 이야. 하나, 둘, 셋. 잡았다. 오. 하나, 둘, 시작. 그렇지. 자, 됐어? 자, 마지막 하나. 자, 하나, 둘, 시작! 오, 조심해, 조심, 조심, 조심. 자, 손이, 어, 손 좀 더 당기고, 손 좀 더 당겨줘, 왼손. 어, 됐어. 지금 허팝 손과 발에 줄이 묶였고, 이 줄을 허팝의 친구들이 이 층에서 잡고 있습니다. 이제 친구들이 이 줄을 당겼다 놓았다 하면 허팝 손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건데요. 한번 연습 삼아서 해볼게요. 자, 살살, 살살, 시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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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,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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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다, 풀렸다. 아, 그래서, 오, 아, 그래서, 오,
어,
내가 한 거 아니다. 내가 한 거 아니다.
정말 아니에요?
내가 한 거 아니야. 위에서 누구지? 하나, 둘, 시작. 땅, 땅. 어, 어, 예, 예, 예. 발 같이 올리지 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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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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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그럼 지금부터 허팝의 줄 달린 인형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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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살살해. 오, 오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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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, 무서워. 오, 와, 와, 어, 어, 야, 이게 뭐야, 벌 쓰는 거야, 뭐야, 이거. 손 내려줘. 아, 손 아파, 손 아파, 손 아프다. 아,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우리나라 만세! 만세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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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발 같이 올리지 마, 올리지 마, 올리지 마. 어. 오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두두두두, 두두두두두두두, 야, 어, 죄송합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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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제가 잘 죽을 죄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안 할게요. 오늘은 허팝이 줄 달린 인형이 되어서 댄스 파티를 벌여보았는데요. 위에서 줄 당기는 사람이랑 허팝이랑 호흡이 맞지 않으면 막 줄이 갑자기 음 이래 올라가고 막 이런 문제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허팝의 댄스 타임 백 점 만점에 백 점? 백 점, 백 점, 백 점. 감사합니다. 끝. 왜? <laughs>